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 h t v 의 김윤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 등 건축이나 매입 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인데, 이는 그동안 수많은 상가주택 등 꼬마빌딩의 설계와 건축을 하면서 느낀 것들이 많아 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건축은 특히 상가주택 등을 짓거나 이런 부동산을 매입하는 것은 대단히 큰일 중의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일생 단한번 있을까 말까할 정도의 대사일 뿐만 아니라 비용이나 기간도 엄청나지요. 사람들에 따라서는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야만 할수 있는 일일 정도이고, 또 설계나 공사를 하려면 그 기간도 거의 1년 이상이 소요될 정도로 큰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평생 건축을 하면서 수많은 건축주들을 만났는데, 물론 건축에 대한 경험과 지식이 부족한 탓이기는 하겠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에 대한 관심이 있거나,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을 지으시려는 분, 또는 디벨로퍼나 건물주가 되시려는 분 그리고 재테크 부동산 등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에게 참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달아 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기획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기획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달라지는데, 예를 들자면 아파트 분양 사업을 하는 경우에 설계나 건축을 잘 해야 하기도 하지만, 그러한 설계와 건축도 어떻게 하느냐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이 기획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막연히 설계와 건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지역에 어느 정도 예산으로 어떤 평행에 몇 세대 정도를 어떤 수준으로 건축할 것인지를 판단하고 정하는 일, 바로 이 기획적인 일이 설계나 건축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즉, 설계와 건축도 기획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고 사업의 성패가 달려있기 때문인데 이러한 기획은 사업의 종류나 규모에 따라 시장조사, 사업성 분석 등 철저한 조사와 프로세스가 수반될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어떤 컨셉의 건물을 지을까라고 하는 것인데 이러한 의미에서 상가주택이나 꼬마 빌딩 등을 건축하고 매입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단순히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수익성이 좋고 좋은 건물을 지어야 되겠다고 생각들을 하는데 정작 어떤 컨셉의 건물을 건축하거나 매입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그러한 컨셉도 설계나 건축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대규모 사업과 같이 시장조사나 사업성 분석을 체계적으로 할수 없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대체로는 예산도 정확히 세우지 않는 것 같고 보유할 것인지 매각할 것인지 또는 그 건물에 살 것인지 임대를 줄 것인지 상가 부분과 임대주택, 그리고 주인 세대의 비중은 어디에 둘 것인지 등은 설계나 건축, 공사비 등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잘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세부적으로도 가구의 수나 임대세대의 규모 등은 주차장과 배치계획에 큰 영향을 주고, 외관과 주요 사용자재 등은 건물의 전체적인 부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등에 대한 컨셉은 명확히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도 건축 경험이 없고 설계가 어떻게 될지를 몰라 섣부르게 결정하지 못하고 설계를 진행하면서 설계자의 자문을 받으며 결정할 수 있기도 하지만 우선은 건축주로서 건물을 짓는 목적과 목표는 정확하게 해둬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네. 다음 네. 세 번째로는 건축이나 매입하려는 목적을 명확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바로 이러한 건축하는 목적과 목표는 설계를 어떤 방향으로 할지에 영향을 미치며 이에 따라서 건물의 평면이나 외관 등 전체적인 부분이 결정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설계를 하기 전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극히 기본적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래 전부터 이 설계 상담 노트라 하는 것을 미리 받아둡니다만은 이는 설계의 기본 자료로 대단히 중요하고 이에 따라 자신이 목적하는 건물을 건축하거나 매입할 수 있는 것이고 수익성이나 건물의 가치도 결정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 첫째는 기획 및 배치계획에 대해서, 다음으로는 평면계획, 다음에는 인면과 단면계획에 대한 그밖에 건축주가 어떤 궁금한 사항 등 기본적인 것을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것인데 예를 들자면 기획에 관한 것은 공사비는 어느 정도 예산을 측정하시는지 또는 점포나 임대가구, 주인세대, 건물의 외관 가운데 어느 부분에 비중을 두는 것인지 그 밖에 건축주로서 이 기획이나 배치 계획에서 원하는 사항은 무엇인 것인지, 다음에는 이 건물에 거주하실 예정인 것인지, 또는 거주하실 경우에 거주하게 될 가족 구성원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 이러한 경우에 필요한 실은 어떠한 것들이 있으신지, 그 밖에 평면 계획에 반영하고 싶으신 내용 등도 중요한 부분이고, 또 건물의 외관은 어느 형태를 선호하고, 또 외장재료라든지 1층의 층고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그 밖에도 건축적으로서 어떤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또 요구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듣는 것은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객관성과 경쟁력이 있는 건물에 관한 것인데 이는 상가주택은 단독주택과는 달리 수익형 건물로 부동산적인 개념이 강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자신만의 특성이나 개성이 강한 건물은 임대나 향후 매매 등의 영향을 미치므로 가급적이면 평면 구성이나 전체적인 컨셉에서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경향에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신도시 등 택지개발지구에는 내네 건물만 짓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수많은 유사한 건물이 건축되기 때문에 다른 건물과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한 차별성은 상가나 임대가구 특히 전체적인 외관 등에서 나타나기도 하지만 세부적으로는 임대가구의 규모도 그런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지구의 경우 초창기이기 때문에 작업자 등을 위한 원룸형 가구 수요가 많다는 판단으로 대부분 그러한 주택을 많이 건축해서 포화상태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별 생각 없이 무작정 그러한 유형의 건물을 지음으로써 건축하고 나자 임대가 나가지 않아서 애를 먹은 경우도 있는데 특히 건축이란 일시적인 한때만을 목표로 해서는 안되고 장기적으로 또는 경기 부침 등에 대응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사실 이러한 차별성이나 경쟁력은 임대 가구뿐만 아니라 상가나 주인이 거주하는 공간도 마찬가지인데 상가 부분도 전체를 하나로 임대출 수도 있지만 경기 흐름에 따라 두개 내지 세 개로 분할해서 임대를 줄수 있도록 융통성 있게 설계하고 이에 따라서 화장실도 외부에서 출입이 가능하도록 배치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추상청의 주인 가구도 지나치게 자신과 가족의 특성이나 취향에 맞게만 설계할 일이 아니라 누구에게라도 선호할 만한 평면 설계가 필요하며 다른 건물과의 차별화를 위해서는 거실 천정을 오픈시키거나 다락의 활용, 특히 옥상 정원을 설치하는 것 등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물의 가치에 영향을 주는 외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모든 건축물의 차별성은 위치나 건물의 배치, 평면 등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건물의 외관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세월이 갈수록 더 강해질 것이며 사실 실내 구조 등은 살다 보면 습관에 따라 만들어진 구조에 젖어들지만 외관은 외부에 그대로 노출되어서 그 누구라도 평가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잘 디자인된 외형과 사용자재 등에도 신경을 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외관은 시대에 따라 변화되는 추세가 강한데, 가급적이면 시대를 앞서가는 외형과 자재의 사용이 필요하고, 단순하고 간결한 외관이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아 향후 건물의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면에서는 상가주택도 건축의 중요 3요소인 구조, 기능, 미, 즉 튼튼하고 쓰기 좋으며 아름다워야 하는 것인데, 아무리 이런 상가주택이 다른 건물에 비해서 기능적이고 수익성 면이 중요한 건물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상가주택도 오히려 미적인 부분, 그러니까 건물의 외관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가급적이면 튼튼하고 쓰기도 좋고 아름답도록 건축되어야 하겠지만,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킨다는 것이 용이하지 않은 상황에서, 여기 상담노트에 제가 질문한 바와 같이, 점포나 임대가구, 주인 세대, 건물 외관 가운데 어느 곳에 비중을 둬야 할지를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 꼬마 빌딩의 건축과 매입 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기획의 중요성, 두 번째로는 어떤 컨셉의 건물을 지을 것인가, 세 번째로는 건축과 매입하려는 목적을 명확히 해야 한다는 것과, 네 번째로는 객관성과 경쟁력 있는 건물이어야 되겠다, 다섯 번째로는 건물의 가치에 영향을 주는 외관 등에 대해서 그동안의 경험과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이러한 점에 대해서는 각자의 생각이나 특성, 그리고 건축과 매입하려는 목적에 따라 어느 부분에 더 우선순위를 둘지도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거나 매입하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큰 일이고, 엄청난 자금이 투여되는 일이므로 보다 명확한 판단과 계획, 즉 기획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어떤 컨셉과 목적으로 건축이나 매입할지에 대해서 보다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것들은 그동안 평생 설계와 건축을 하면서 또 수많은 건축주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들인데, 바로 이러한 점들로 인해서 공사를 하다가 필연적으로 설계 변경을 수차례 해야만 하고, 건축을 한후 분양이나 임대 또는 매각이 되지 않아 계획에 차질을 빚기도 하며 심지어는 건축을 하다가 공사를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경우까지도 봤는데 그만큼 사전 준비인 이 기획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 혹시 이런 데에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해서도 오랜 동안 건축 전문가로서 또 인생 경험자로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본 채널에 관련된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고 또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